네. 그러면 지금부터 이천이십오 학년도 진로인사이드 경품 추첨, 어, 행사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는 오늘 사회를 맡은 진로취업지원실 김인동이고요. 옆에는 사회를 도와주실 한솔비 선생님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여러분들 많이 기다리셨죠? 네. 많이 기다리셨죠? 네, 오늘 행사의, 어, 대망의 하이라이트라고 할 수 있는데 오늘 이 시간 여러분들이 정말 많은 관심을 가져주셔서 어제보다 더 많은 분들이, 어, 참여를 해주셨습니다. 그만큼, 어, 이 오늘 행사의 경품이 정말 역대급으로, 어, 괜찮다라는 소문을 많이 들으셨을 것 같은데요. 한솔 선생님, 오늘 경품이 어떤 건지 한번 소개를 해주시겠어요?
어, 오늘 경품은요. 삼 등은 배달의 민족 상품권 삼만 원권 세 명이고요. 이 등은 에어팟입니다. 그다음에 일 등은 아이패, 아이패드 십일입니다.
네, 어제는 아쉽게도 현장에 있는 분들 중에서 일 등이 나오지 않았는데 오늘 이 신광 캠퍼스에서는 꼭 여러분들 중에 한 분이 그 아이패드 십일의 당첨자가 되기를, 어, 바라겠습니다. 어, 오늘 시작에 앞서서 이 추첨은 저희가 매우 공정하고 투명하게 진행이 될 예정이고요. 당첨되신 분들 중에 이 자리에 없더라도 저희가 개별 연락을 통해서 직접 상품을 전달을 해드릴 예정이고요. 진로취업지원실 홈페이지에도 다시 한번 공지를 해드리겠습니다. 어, 그럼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어, 추첨을 진행을 할 텐데요. 저희가 총 다섯 개의 상품이 있는데 이곳에서 그러면 또 뽑을 분이 필요하잖아요. 그래서 오늘 총 다섯 분을 소개를 해드릴 텐데 그 첫 번째로 제가 먼저 뽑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자, 첫 번째 여러분들의 맛있는 한 끼를 책임지는 배달의 민족 삼 등 상품권입니다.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행정학과 유선혁 학생 자리에 있으실까요? 행정학과 유선혁 학생. 네, 축하드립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네, 다음으로 배달의 민족 삼만 원권 뽑아주실 분은 저희 진로취업지원실의 마스코트라고 할 수 있는 우리 <laughs> 김민서 선생님께서 도와주시겠습니다. 박수로 맞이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오늘 이렇게 기쁜 자리에 제가 네, 함께 할 수 있어서 너무 기쁘고요. 저희 공주 캠퍼스뿐만 아니라 천안 예산 캠퍼스에 잡카페라고 있고 이곳에서는 여러분들의 진로 취업 상담을 하고 있는 저희 선생님들 계시니까 언제든 여러분들 진로 취업 상담 받으러 많이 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럼 제가 추첨을 네, 하겠습니다. 떨리네요. 너무 떨리네요. 네, 아, 네, 하나 적었습니다. 자, 제가 읽어도 되나요? 네. 어, 법학과 이공학번 이민재 학생 계신가요?
계신가요?
안 계신가요?
아,
아, 얼굴 보고 싶었는데 안 계시네요. 네. 안아주고 싶었는데.
네, 아쉽게도 현장에
법학과 이민재 학생 축하드립니다.
네, 마지막으로 배달의 민족 삼만 원권 어, 뽑아주실 분은 어, 그래도 여기 계신 분들 중에 한 분을 조금 어, 선발해서 진행을 하고 싶은데 혹시 직접 뽑고 싶다 하시는 분 손! 어? 여기 앞에 계신 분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기소개 해주시고 네, 뽑아주시면 됩니다.
어, 지구과학교육과 이이학번 박소연입니다.
네, 과연 현장에 있을까요?
국제학부 국제금융공학 전공 김지원 학우님.
어,
네, 시상 및 촬영은 없기 때문에 현장에서 기뻐해 주시면 됩니다.
네, 김지원 학생 축하드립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네, 네, 수고해주신 박소연 학부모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지금부터는 경품의 질이 확 달라지죠? 이 등 뭐라고 했죠? 네, 에어팟 투입니다. 어, 에어팟 투도, 아, 투도 에어팟 프로 투로, 네, 프로 투, 에어팟 프로 투라고 합니다. 네, 에어팟 프로 투도 현장에 계신 분들 중에 한 분을 뽑아서 저희가 진행을 하려고 하는데 혹시 내가 금손이다 하시는 분, 금손, 금손, 네, 잘생겼다. 네, 자기소개 해주시고 뽑아주시면 됩니다.
지질환경과학과 이일학번 김명상이라고 합니다.
네, 한번 섞을 동안 여러분들 기도할 시간 드리겠습니다. 네, 과연 에어팟 프로 투에 당첨되신 분은 누구일까요?
물리교육과 박성욱 학우님 계실까요?
물리교육과 박성우 학우님 없으실까요, 재학생? 네, 축하드립니다.
아, 마음 같아서 다시 뽑고 싶지만 <laughs> 그래도 아직 대망의 일 등이 남아있죠? 예, 대망의 일 등 상품이 뭐죠? 네, 아이패드 십일입니다. 네, 대망의 일 등 아이패드 십일을 뽑아주실 분을 소개를 해드릴 텐데요. 저희 지금 공주대학교 총학생 회장님을 모시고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박수로 맞이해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제오십육 대 에피소드 총학생회 회장 신경서입니다.
아, 네. 총학생회장님께서 뽑아주실 텐데요. 혹시 손에 붙여놓은 거 아니시죠? <laughs> 네, 총학생님께서 과연 어느 학우분을 뽑으실까요? 마지막에 우리 두구두구. 어? 아, 이름이 정확하게 안 써있는데 다른 분을 뽑아야 될까요? 네, 확인해보니까 여기 현장에 계신 분이 아니어가지고, 예, 저희가 <laughs> 아, 아, 네, 여러분들 중에 한 분이실 수도 있어요. <laughs> 네, 사범대학, 아니, 그 학, 학과,
네, 네. 응용수학과 이공이삼 공일공 팔사, 이공이삼 공일공 팔사.
네.
아, 네. 저희 총학생회에서 이번에 유월 사일, 오일에 대동제 준비 열심히 했으니까 많은 참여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수고해주신 총학생님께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이상에도, 이상으로 이천이십오 학년도 진로 인사이드 행사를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참여해주신 분들 모두 감사합니다.
응용수학과 이영복 학생, 지금 자리에 안 계시죠? 응용수학과 이영복 학생, 네, 축하드립니다.